아이와 잘 놀아주기 너무 쉽습니다. 단지 아이에게 놀이의 주도권을 주면 됩니다. 놀이의 주도권이란 아이가 놀이를 시작할 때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하고 결정하고 그리고 그 놀이로 시작하면 됩니다. 그러면 주 양육자는 마음의 여유가 생기고 놀이로 인한 스트레스가 대폭 감소됩니다. 이제 아이와 잘 놀아주려고 고민하지 마세요. 놀이에 주도권을 주면 고민 끝입니다. 그럼 놀이의 주도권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놀이의 주도권이 아이가 아니라 할빠에게 있는 경우입니다. 제목은 할빠와 5살 아이의 블럭 놀이입니다. 토요일 오전이 되었습니다. 할빠가 아이와 오전 3시간을 놀아야 합니다. 할빠는 아이와 어떤 놀이를 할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블럭놀이가 생각났습니다. 그래서 손주를 불러서 블럭을 가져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아이가 블럭을 가져오자 바닥에 펼치겠습니다. 그리고 할빠는 손주에게 말했습니다. 너는 블럭으로 내가 좋아하는 것을 만들어라. 할아버지는 할아버지가 좋아하는 것을 만들겠다. 그러자 아이는 블럭으로 자동차를 열심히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할빠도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5분이 지나자 할빠는 아이를 슬쩍 봤습니다. 뭔가 불안해 보였는지 아이에게 다가가서 얘 이거 무너진다. 이거 이렇게 해라. 이거 내려라 했습니다. 그러자 손주도 그렇게 따라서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5분이 지났습니다. 할빠가 손주를 힐끗 봤습니다. 그러자 다시 손주에게 갔습니다. 얘 이렇게 하면 무너져. 이걸 이렇게 연결해야지 무너지지 않는다. 그리고 다시 자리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다시 5분이 지나자 할아버지가 손주를 봤습니다. 그리고 다시 손주에게 갔습니다. 이거 이렇게 만들면 자동차 굴르잖아. 이걸 빼야 돼. 그리고 이걸 연결해야지. 지금처럼 하면 어떻게 할 거야? 라고 했습니다. 아이의 표정이 별로 좋지 않았습니다. 할아버지는 다시 자기 자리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5분이 지나자 아이가 벌떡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할아버지를 향해서 외쳤습니다. 할아버지는 안 놀 거야! 라고 하며 자기 방에 들어간 후 문을 잠갔습니다. 그러자 할아버지는 너무 놀랐습니다. 자신은 손주를 위해서 이것저것 도움되는 이야기를 해주는데도 불구하고 왜 손주가 화를 내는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 놀이의 주도권이 할빠에게 있다 보니 손주는 놀이가 전혀 재미가 없었습니다. 결국 핵심은 놀이의 주도권이었습니다. 놀이 주도권이 할아버지에게 있다 보니 아이는 자기가 원하는 대로 만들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참지 못하고 자기 방에 들어간 것입니다. 이번에는 놀이 주도권이 할빠가 아니라 아이에게 있는 경우입니다. 제목은 할빠와 5살 아이의 블럭놀이입니다. 토요일 오전이 되었습니다. 할빠와 손주가 오전 3시간을 함께 있어야 합니다. 할빠는 생각했습니다. 오전 3시간 동안 손주와 어떤 놀이를 하면 좋을까? 블럭놀이를 할까? 권투를 할까? 아니면 밖에서 공을 찰까?
그래서 손주를 불렀습니다. 손주에게 물어봤습니다. 블록놀이 하면 좋겠니? 아니면 꼰대 하면 좋겠니? 아니면 밖에 나가서 공을 차면 좋겠니? 그러자 손주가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블록놀이 하고 싶어요. 그러자 할빠는 손주에게 말했습니다. 아, 그럼 내가 블록을 가져와라. 그러자 아이는 방에 가서 블록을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거실에 쏟아놨습니다. 그러자 할빠는 손주에게 말했습니다. 자, 블록이 이렇게 있으니 너는 내가 좋아하는 것을 만들어라. 알겠지? 내가 만일 할아버지가 필요하면 할아버지를 불러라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할아버지는 지금 할아버지가 좋아하는 야구를 시작했기 때문에 야구를 볼 테니 너는 열심히 블록으로 내가 좋아하는 것을 만들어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할아버지는 소파에 우아하게 앉아서 야구를 시청하기 시작했습니다. 안타! 홈런! 20분이 지나자 손주는 다급히 할아버지를 불렀습니다. 할아버지, 할아버지 빨리 오세요. 이거 무너지려고 해요. 그러자 할아버지는 손주에게 뛰어갔습니다. 그러면서 뭘 도와줄까 뭘 도와줄까 했습니다. 할아버지 이거 잡아주세요. 이거 넘어지려고 해요. 그래서 할아버지는 빨리 그걸 잡았습니다. 그러자 손주는 빨리 수습을 해서 다시 자동차를 잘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할빠는 다시 손주에게 말했습니다. 이제 너 스스로 자동차를 만들 수 있으니 할아버지는 다시 야구하러 간다. 알겠지? 또 필요하면 할아버지 불러라. 다시 할빠는 소파에 앉아서 야구를 시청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3시간이 지났습니다. 손주는 손주대로 손주가 원하는 블록으로 자동차 만들기를 완성했습니다. 할아버지는 할아버지가 좋아하는 야구를 3시간 동안 봤습니다. 주도권이 아이에게 있다면 할빠는 거의 놀아주지 않아도 아이와 노는 것과 같은 효과가 있습니다. 손주 역시 자기가 필요할 때 할아버지가 도와줬지만 자기 스스로 자기가 원하는 자동차를 만들었기에 너무 보람이 있었습니다. 아이와의 놀이는 보통 3살까지는 쉽습니다. 이때는 몸무게도 가볍고 키도 작고 말도 어눌해서 표현도 서툽니다. 그래서 대부분 주 양육자의 의도대로 양육하기 쉽습니다. 문제는 아이가 4살이 되면서 몸무게도 무겁기에 놀이도 어렵고 말도 잘하기에 훈육이 점점 어렵습니다. 성장 발달 과정으로 볼 때 36개월부터 아이의 자기 주도성이 발달하기 시작합니다. 뇌가 정상적으로 발달했다는 뜻이며 스스로 생각하고 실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므로 아이가 4살이 되면 놀이의 주도권을 주어야 합니다. 그러면 아이는 행복합니다. 할빠는 덩달아서 보람이 있습니다. 결국 놀이의 주도권을 알면 행복한 양육이 됩니다.